최신 삼성전자 스마트 모니터 M5 27인치는 집에서도 마치 영화관처럼 생생한 영상 경험을 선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넓은 27인치 화면과 선명한 디스플레이는 유튜브, 넷플릭스, OTT 콘텐츠를 더욱 생생하게 즐기게 해주며 다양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여 업무와 여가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Artlist.io.
스마트 TV 기능이 탑재되어 별도 기기 없이도 간편하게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고 터치스크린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화질, 그리고 다양한 연결 옵션으로 집안 어디서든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이 스마트 모니터로 새로운 디지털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